절반 정도는 건강에 관련된 거. 그래서 이제 이제 먼저 체질 시리즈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해독 시리즈.
아, 지금 가입해야 돼요?
예. 그래서 해독은 뭐냐면은 피부, 장, 뭐 간, 신, 폐, 요 장부에 뭐 관련된 모든 물, 그 해독에 관련된 걸 치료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일단 보고 드릴게요.
그래서 체질 시리즈 몇 주 하고 이렇게 절반을 하고, 나머지 참회 해계 원리론 이걸 가지고 명상을 하, 강의하고 실습을 조금 명상 강의, 명상을 한 이십 분 정도 하는 걸로. 무슨 말 알겠죠? 이십 분이나 삼십 분 정도. 그래서 요걸로 끝나가는 과정 일 단계를 한번 쭉 할 거예요. 무슨 말 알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 강의록은 꼭 갖고 와요. 다음에, 다음에는 요 참회 해계 원리론은 꼭 갖고 다녀야 돼. 무슨 말 알겠죠? 자, 먼저 호흡법부터 볼게요. 이거 이제 자주 해드렸는데, 자, 소우주, 대우주 이게 들어봤죠? 우리 인체는 소우주다라는 말 들어봤죠?
네.
근데 여러분 소우주를 못 만들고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우주가 아니에요, 지금은. 소우주가 되려고 하면은 요 뒤에는 동맥, 앞에는 임맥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입, 입에서 끊어져 있어. 입에서 끊어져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연결해줘야 돼. 그래서 어떻게? 혀로 연결시켜주는 거야. 요 이빨 있죠, 이빨. 앞니. 여기 이제, 여기 입술이에요, 입술. 이렇게 해갖고 천정이잖아요, 이렇게.
유천님.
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천정, 위천정. 여기 요 갈, 넘어가는 데 있죠? 여기다가 혀를 살짝 대는 거야. 살짝. 대고 입을 다물고, 코로 들이마시고, 내뱉고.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저평골이 열리면서, 경추도 열리면서, 이, 이 상태에서 고개를 계속 회전하잖아요? 그럼 경추가 교정이 돼. 그러니까 경추 교정할 때도 이 이 번이 교정 아무리 해도 이게 닫혀 있으면은 절대 교정이 안 돼. 이게 경추 이 번 횡돌기거든요, 여기 부분이. 근데 이게 이 소우주를 해놔야 교정이 돼. 이게 제대로. 그러니까 무조건 환자들을 이게 교정할 때, 경추 교정할 때 여기 입안을 이렇게 소우주로 만들어야 돼.
그래서 코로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은 바로 단전호흡이 돼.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가 단전호흡 하려고 별의별 써도 안 돼. 근데 요것만 딱 하고 그냥 걸어 다니거나 뭐 운동을 하고 하더라도 이때 이제 단전호흡이 돼버리는 거야. 기본적으로 단전호흡이 안 되는 사람 손 들어요. 아, 여기다가 살짝 되는 거야. 여기다가. 음, 갈라지는데. 안 되는 사람 손 들으면 이제 찍어줄 테니까. 됐죠? 야, 역시 똑똑이네, 우리 분들. 그래서 이렇게 소우주를 여기서 이제 끊어진 걸 연결시켰죠. 그러면 이제 하나의 안테나가 된 거예요. 안테나가. 그러면 이게 이제 대우주하고 교신할 수 있는 힘이 된 거지. 그러면서 기본적으로 뭐예요? 단전호흡이 되면서 우리가 진액을 계속 생성하고 살아. 이거를. 그러니까 우리가 기를 소모하고 살고 있지 않고 이렇게 딱 대고 살고 있으면 어때요? 계속 기운을 생성하고 있어. 그냥 걸어 다녀도 단전호흡이 되고 있는 거야. 기본은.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합니다. 저는 세 번, 세 가지, 말할 때, 마실 때, 먹을 때 빼놓고 잠잘 때도 계속, 운동할 때도 이렇게 합니다. 그럼 운동하는 애들이 지치지가 않아요. 무슨 말 알겠죠? 기공을 아무리 해도 기가 안 모여. 이걸 해야 돼. 운동을 하든 기공을 수련하든 명상을 하더라도 이걸 해줘야 돼. 이거의 장점은 뭐냐? 소우주를 만드는, 동-, 소우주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몸과 마음에 힘이 풀리는. 자, 명상을 할 때 몸에 힘을 푸세요. 마음에 힘을 푸세요. 절대 안 되거든요. 바로 이거 하는 순간에 뭐가 된다? 몸과 마음에 힘을 뺄 수가 있어. 그럼 기본적으로 내 몸을 쭉 이렇게. 첫 번째, 소우주를 만들어라. 두 번째, 정중동. 우리가 호흡은 진짜 중요하니까 호흡을 멈추면 죽는 줄 알고 있어. 자, 아까 소우주를 만드시고 호흡을 들이마세요. 코로 천천히 하나, 둘, 셋 천천히 들이마시고 멈춰. 일, 이, 삼 들이마시고 호흡. 멈추고 일부터 자기가 쉴 수 있는 데까지 쉬어요. 그 다음에 멈추고 다시 일, 이, 삼 뱉고 흡. 어, 흡하고 호하고.
어, 또 멈춰. 이 멈추는 동작이 우리가 죽는 거하고 같고 명상 깊이 들어가. 뇌파가 아까 잠을 못 잔다 그랬잖아요. 잠을 못 자는 이유가 이걸 안 해서 그래. 멈추기만 하면은 뇌파가 바로 수면파로 깊이 들어가. 그러니까 그 뇌파가 높은 뇌파가 있잖아요. 높은 뇌파가 이렇게 이 멈추잖아. 그러면은 쑥 내려가요. 이게 습관화가 돼 있으면은 바로 내려가는 시간이 명상 고수하고 처음 하는 사람하고 차이가 뭐냐면은 그 깊, 깊이 수면 상태까지를 못 들어가. 그러니까 깊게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상을 제대로 하더라도 깊게 쑥 들어가야 되잖아. 그러기 위해서 멈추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 일 분도 멈출 수가 있어요. 이 분도 멈출 수가 있어. 여러분 안 해봐서 그래.
그런데 원장님, 거의 뭐냐, 무호흡증이 있어서 그 수면 중에 호흡이 멈춰버리는 이런 경우 요새 문제로 많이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는 요거를 해주면은 자기가 알아서 조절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잠을 잘 때 하는 게 아니라 명상을 하기 전에, 저는 이제 지하철 타고 가고 눈 안 감고도 이렇게 이걸 많이 해요. 멈춰. 뭐 한 삼십 분까지 쉬어, 한참 쉬다가 안 죽어요. 죽을 줄 알고 지금 그렇게 막 호흡을 막 <laughs> 하는데 안 죽어요. 멈춰도 안 죽어. 이게 뭐냐면은 그래서 명상이에요. 명상. 명상. 또는 눈을 감고 해라. 이 명상 똑같은 게 명상이에요. 눈을 감고 하든 이게 이 명자가 뭐냐면 죽음 명부야. 죽은 사람을 적는 명부. 죽음 연습을 하는 게 명상이에요, 원래는. 근데 죽지가 않아. 왜? 개체의 모든 기운을 없애는 게 명상이란 말이야. 무슨 말 알겠어요? 그러니까 멈추는 거의 자체가 기, 뇌파를 쑥 집어넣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호, 이게 빨리 들어가요. 그러니까 명상을 오 분을 하더라도 깊은 명상이 들어갈 수 있어. 그럼 이게 되잖아. 그러면은 잠을 바로 자버려요. 수면도 안정이 되고 호흡도 안정이 돼. 오히려 이게 호흡을 안정시킨다. 이거. 멈추는 것 자체가. 무슨 말 알겠죠? 수면중 무호흡증도 이걸로 치료가 돼요. 왜? 폐가 거기에 맞춰서 조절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정중동에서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불면증 환자들은 이걸 하면 그냥 축축 줄어듭니다. 수면, 그 명상도 깊이가 달라져요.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멈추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석가모니 호흡법이 뭐냐면은, 항문이 있죠, 항문. 항문을 꽉 조여라는 거야. 숨을 들이마실 때 꽉 조였다가 내배 풀어요. 이건 뭐냐면은 이 소우주라는 걸 만들었고 온 몸을 내 인체를 만들었잖아요. 자, 꽉 조여봐요. 조이면은 이 항문만 조여지는 게 아니라 온 몸이 진동이 와. 그게 뭐냐면 소우주 하나를 만들었어. 여기에 뭘 보내야 돼? 에너지와 전기를 보내줘야 돼, 이게. 그래야 모든 게 순환이 되고 온 몸을 흔들 수가 있어. 그러면은 온 몸에 파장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온 몸이 조그만한 이, 이거 사람마다 이 강도가 틀립니다. 이거 하면은 조금만 진동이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강한 온 몸이 흔들린다는 그 진동을 느낀 사람도 있어요. 이걸 연습을 많이 해 놓으면은 이게 온 몸의 에너지화라든가 그 다음에 노폐물도 계속 쌓이는데 흔들려 주니까 빠져나온다 이 말이에요. 순환이 돼. 혈관도 마찬가지. 혈관도 이게 흔들어 줘야 돼. 그래야 건강한 거야. 그러니까 각자의 나름대로의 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온 몸을. 이 케이엘 운동이. 그렇지만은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수승화강. 기운을 물은 올려주고 화는 내려주고. 화강. 수승화강 호흡을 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온 몸에 전신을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석가모니 호흡법이라고 해요. 뭐예요? 깨달음 해당. 그래서 이걸 열려주니까, 자, 아까 소우주를 만들어서 일단 소우주를 만들었죠. 호흡, 혀를 대서. 그 다음에 호흡을 멈추면서 이거 뭐예요? 죽는 연습을 하는 거고, 개체를 버리는 연습을 하는 거고, 케겔 운동을 해서 꽉 조여서 온 몸에 에너지와 파장을 일으켰죠. 그럼 온 몸에 모든 노폐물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혈관, 세포 하나하나를 계속 진동, 에너지를 줬잖아, 지금. 그죠? 그래서 물과 화의 기운을 조-, 조화를 시켰잖아요. 이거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에너지를 계속 우리가 발생을 시키고 있었다는 게 이게, 이게, 이게 케겔 운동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호흡하고 관련 없이 어때요? 꽉 조여주는 거를 계속 뭐 일 분도 조절을 해줘요. 그럼 이게 뭐냐면은 나중에 온 몸에 중요한 게 뭐예요? 괄약근을 치료하는 방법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은 괄약근이 약해지죠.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요실금, 그죠? 남자들은 전립선.
이게 약해지니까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항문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이게 쭉 타고 가서 소화기도 다 괄약근으로 이루어졌거든요. 왜? 위에서 내려갈 때 위에서 위에 식도와 연결돼 있잖아요. 이것도 어떻게 돼 있어요? 괄약근이에요. 역류성 식도가 왜 일어나? 이 괄약근이 약해지기 때문에. 이 케겔 운동을 함으로써 이게 다 풀어져요. 또 심장도 어떻게 될까요? 이 판막 있잖아. 이 판막도 다 괄약근이에요. 조절했다 괄약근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판막을 좋게 만들고 싶다? 케겔 운동. 무슨 말이겠죠? 이게 이제 괄약근만 조절하는 게 아니라 온 몸에 우리가 장도 움직이, 움직여야 되잖아요. 움직임이 멈추면 멈추잖아요. 이걸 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 몸을 한번 케겔 한번 함으로써 전신에 그걸 이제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상을 할 때 이거를 해줘야 돼. 이걸. 여기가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호흡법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일단은 이 진동 상태를 다 만들어서 에너지를 계속 만들고, 우리가 이걸 뭐냐면 에너지 발전소가 되는 거죠. 발전소. 기운을 계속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케겔 운동을 함으로써 어때요? 자, 일반적인 그런 우리가 풍력 에너지를 갖다가 소우주를 만들었으면 에너지를 이제 발생시키는 풍력 에너지 정도 돼. 그렇지만은 케겔 운동을 하니까 뭐가 돼요? 화력 발전소가 된 거야. 그 다음에 정중동 멈췄다가 하니까 이거 죽음에 대한 그거는 엄청난 강한 에너지를 발생하거든요. 이건 뭐가 돼요? 이거는 핵 에너지가, 핵 발전소가 되는 거야. 크기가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일단은 요 멈추는 게 중요한 거야, 이게. 근데 여러분 멈추는 걸 한 번도 잘 안 했다 이거야. 의식적으로. 계속 들이마시고 내뱉고 요것만 열심히 해야 되는 줄 알았지만은 멈추는 게 이 핵발전소가 되는 거고, 케겔 운동이 이게 화학 발전소가 되는 거예요. 화력 발전소. 화력 발전소. 사이즈로 보면 이건 풍력밖에 안 돼. 소우주는. 그나마 소우주만 해도 일단은 풍력의 에너지로 받으니까 <laughs> 좋긴 하긴데, 더 좋은 방법은 뭐다? 이렇게 화력으로 바꾸든지 원자력으로 바꿀 수가 있더라 이거야. 이거 자체가. 일단 이게 기본법이에요. 그 다음에 항상 미소를, 찰나의 미소를 지어라.
찰나의 미소를 지으면은 바로 모든 에너지가, 우리가 모든 내 몸에 입자든 기운이든 뭐든 다 뭐로 갔어요? 입자냐 파, 파동이냐 이걸 바뀌거든요. 자, 빛은 파동이에요, 입자예요?
파동.
파동. 또 이분 빛은 파동이에요, 빛, 입자예요?
입자 파동.
있죠.
입자.
양자역학에서는 두 개 다.
두 개다. 이게 뭐냐면은 이 빛이 보는 사람에 의해서 달리게 되는 거야. 입자가 될 수도 있고 파동이 될 수도 있고. 이게 상대성이 원리인데, 이게 그래서 입자의 성질을 갖기도 있고 파동의 성질을 갖기도 돼. 근데 우리 몸에 있는 모든 구성하는 기운도 마찬가지, 물질도 마찬가지, 모든 그 물질, 입자, 모든 게 하나가 다 모두 입자든 파동이든 이렇게 작용을 해. 누구, 뭐에 의해서? 뭐에 의해서? 마음. 나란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서 입자냐 파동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이 모든 구성하는 기운이든 빛이든 물질이든 뼈든 뭐든 간에. 그런데 입자로 작용할 때는 항상 소통이 안 되죠. 제한이 걸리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항상 병이 생기는 거야, 이게. 덩어리가 되는 거야, 이게. 정체가 되고 불통. 불통 즉 통. 통증이 일어나. 그럼 이거 뭐냐면 나는 개체 마음으로 살 때는 이렇게 불통이 일어나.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소통이 되는 거고 서로 상생하는 거야. 그러니까 에너지화가 돼, 전체가. 뭐예요? 전체 마음으로 살 때예요, 전체. 자, 그래서 우리가 나는 개체라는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바로 전체의 마음으로 돌아가는 길이 뭐다? 찰나의 미소예요. 그러니까 명상을 할 때 미소를 지으면서 하면은 모든 내 모든 이게 다 바뀌어. 자, 봐봐요. 자, 물 전, 물 분자조차도 달라지는데, 물 분자, 자, 네이버 찾아봐요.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찾아봐. 봐봐요. 이미지 봐봐요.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이미지 한번 봐봐요. 나쁜 말을 하거나, 욕을 하거나, 막 그, 가스레인지, 뭐, 전쟁, 나쁜 놈, 뭐, 이런 말을 하는 동안에 이 물의 분자가 악마로 변합니다. 악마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음이 내가 이렇게 여기에 화를 내고 욕을 하려고 하는 순간에 내가 욕을 했다? 여기 듣는 사람도 기분 나쁘겠지만은 듣기 전에 이미 내 마음은 어떻게 돼? 악마화 돼 있어. 물 분자 자체도 이렇지만은 내 몸의 모든 구성하는 것들이 다 악마로 변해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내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좋은 말을 할 때 물의 입자는 어떻게 돼요? 엄청 아름답게 변해. 생명을 살리는 걸로 변해. 무슨 말 알겠죠? 그러니까 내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서 물, 물이라든가 내 기운이라든가 모든 것들이 어떻게 될까요? 아름답게 변할 것이냐, 천사로 변할 것이냐, 악마로 변할 것이냐, 그겁니다. 그럼 내가 어떤 마음으로 명상을 해야 돼요? 바로 미소. 찰나의 미소를 지으면서 명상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온 몸을 다 이렇게 파동으로 바뀌어서 다 아름답게 만든 상황에서 명상을 하게 됩니다. 무슨 말 알겠죠?
네.
명상을 하라니까 막 찡그리고 막 하는 경우에 이렇게 입자가 되는 거죠. 명상을 할 때 그래서 웃으면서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자, 우리 호흡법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건 뭐다? 미소입니다. 미소.
염화미소.
그렇죠. 염화 미소가 찰나 미소입니다. 이게 전체 사랑을 퍼뜨리는 마음이에요. 이게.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제일 마지막에 미소밖에 안 남아. 찰나의 미소, 염화 미소밖에 안 남아. 더 이상 말할 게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로 내 마음을 바꿀 수 있는 거, 내 몸과 마음을 바꿀 수 있는 게 뭐예요? 미소. 찰나의 미소. 명상을 할 때 미소를 지어주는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내 몸과 마음은 기운까지 싹 바꿀 수 있는 게 찰나의 미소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명상을 하되, 자, 오늘은 이제 일단은 사 페이지 한번 봐보세요. 자, 명상을 하라고 하니까, 참회를 하라고 하니까 절대 못한대. 그래서 제가 만들어 놨어. 이거 읽으면서, 자, 요거 명상을 할 건데, 자, 봐봐요. 일단은 탐욕에 대한 참회, 요거를 하나씩, 자, 소우주 한번 만들어 보시고, 자, 호흡을 멈춰 보시고, 케이오론까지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이거를 하나 주제를 가지고 내 탓으로 참회를 합니다. 응? 그런 거 생각나는 거 있죠? 봐봐요. 찾고 구하고 가지려는 마음을 참회, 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참회를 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됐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를 눈 떠서 보면서 하면 돼요. 그러니까 명상은 우리가 계속 눈을 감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이 마음을 계속 갖는 거예요. 찰나의 미소를 딱 지으면서, 아까 네 가지죠? 찰나의 미소 하면서 또 눈을 떠서 이걸 그 다음 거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일단 눈을 감, 감아보세요. 하나부터 합시다. 소우주하고 만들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정중동 해보세요. 정중동. 자, 이게, 이게 끄시고, 이거 끄시면 돼요. 자, 정중동. 아까 멈추는 거 있죠? 멈추는 것만 먼저.